좋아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이 목수가 이제 그만둔대요. 아우 사장님, 저 이제 나이도 됐고 이제 그만두고 좀 편하게 살랍니다. 사표를 딱 썼어요. 아, 사장 입장에서는 아깝잖아요. 너무 유능한 인재인데 일 너무 잘하는데 막 말렸죠. 아, 그래도 이 양반 이미 마음이 떠났나 봐. 아유, 나 됐어요. 그만할래요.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회사를 위해서 딱 한 채만 집을 짓고 그리고 이제 그만두십시오. 그럼 저도 사표를 받겠습니다. 막 그렇게까지 부탁하는데 또 뿌리칠 수 있습니까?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럼 한 채 마지막으로 지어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딱 한 채 지으려는데 이미 이제 마음이 떠났으니까 아이고 뭐 짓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? 대충 부하직원도 시켜가지고 야, 그럼 네가 알아서 대충 해. 알았어. 아, 자재? 야, 자재 그냥 대충 해. 아무거나 갖고 와. 이씨. 옛날 같았으면 한 6개월 이상 공들여서 꼼꼼히 막 점검하면서 이렇게 잘 집을 지었던 이 목수가 정말 한 2, 3개월 만에 그것도 부실 자재 막 대충 넣어가지고 뚝딱 집을 정말 부실하게 지어버렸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아이고 사장님 이제 집 다 지었으니까 저 갈랍니다. 이렇게 보고를 하니까 사장님이 갑자기 열쇠를 딱 주면서 아이고 그동안 우리 회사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마지막 선물로 이 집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사장님이 집을 선물로 주더라는 얘기였습니다. 그제서야 이제 목수가 무릎을 치면서 아차 했겠죠. 이게 만약에 내 집이라고 생각했다라면 이렇게 부실하게 지었겠습니까? 100년이 가도 무너지지 않을 그런 집으로 지었겠죠, 당연히. 그런데 내 일이 아니다 생각하고 내 집이 아니다 생각하니까 이렇게 해이하게 돼버리더라. 즉 흔히 얘기들 하고 있는 주인의식, 프로의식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여러분 여러 교육을 통해서 또 여러 차례 어떤 여러 가지 뭐 매체들을 통해서 소위 주인의식 가져야 된다, 뭐 이게 중요하다, 막 귀가 딱지 않도록 들었습니다. 다 알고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내가 주인의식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나의 작업장에서 실천이 잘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왜 실천이 안 되는가 실험을 해봤습니다. 링겔만이라는 교수가 실험을 했는데 어떻게 했냐? 1대1로 줄다리기를 시켰어요. 1대1이고 줄다리기를 막 하니까 이게 보려고 전력을 다해서 막 열심히 줄을 당깁니다. 즉 자신의 힘의 100%를 발휘해서 줄을 당겼어요. 그런데 1대1이 아니라 2대2, 3대3, 8대8 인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줄다리기 당기는 그 힘이 100%에서 93%, 85%, 49% 점점 점점 힘을 덜 쓰더라. 왜 그럴까요? 왜? 아이씨, 내가 열심히 안 당겨도 임마가 열심히 하겠지. 아니, 내가 적당히 해도 다 적당히 야, 알아서 하겠지. 오히려 반대로 어떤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을 때, 야, 열심히 하지 마. 아, 야, 니 열심히, 야, 똑같이 해도 어차피 8시간 하면 돈 나오잖아. 네가 열심히 하니까 내가 열심히 같이 해야 된다. 이거 임마 조용히. <laughs> 이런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게 일반적인 소위 집단 속에 있는 그 개인들의 주인의식의 결여 현상입니다.
이게 일반적인 현상이죠. 근데 여러분, 이런 일반적인 이 현상들이 우리 회사에 만연해 있다. 그런데 IMF 같은 위기가 왔다. 어떻게 되겠습니까? 대우가 망했듯이 망하는 겁니다. 말하자면 이 위기에서 망하지 않기 위해서 이러한 일반적인 주인의식 결여 현상들을 극복해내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죠.